안녕하세요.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북문에 있는 미들 삼십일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대학교 북문으로 놀러 온 적 있는 학생이라면 거의 모두가 알 수 있을 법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곳은 커피와 빵 아시나요? 커피를 한 잔 시키면 빵을 두 개 공짜로 주는 집인데 아마 경북대학교 학생이라면 거기서 한 번쯤 뭐 수다를 떨거나 혹은 공부를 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 근처에 있는 파스타 집이거든요. 조금만 걸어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눈을 좀 크게 뜨고 찾아야 하지만 분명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 앞치마 입는 남자라는 그 파스타집을 먹고 싶어서 갔는데 일월 일일이라 세 시부터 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럼 팰러스 가볼까 싶었습니다. 제 때는 팰럿이 되게 맛집으로 유명했는데 요즘은 한물 간 느낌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곳이 파스타를 안 팔더라고요. 뭐 함박 스테이크나 덮밥이 먹고 싶지는 않아서 그럼 그냥 보이는 파스타집을 가자 싶어가지고 미들 삼십일을 오게 되었습니다. 요새 저는 파스타에 빠져가지고 계속 파스타를 먹고 있습니다. 하나에 빠지면 정신을 못 차리는데 빵에서 파스타로 옮겨간 기분이라고 해야 하나요? 물론 빵에 대한 열정만큼 타오르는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먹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중독이라고 봐도 되겠죠? 떡볶이랑 파스타에 꽂혀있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은 또 살짝은 시들해졌어요. 그래도 이 주 정도만 안 먹으면은 파스타 생각이 아른아른합니다. 아마 평소에는 한식이랑 중식만 먹게 되기 때문에 제 사정상 지금 그래서 이렇게 마음 먹고 외식을 나가는 날에는 보통 파스타를 찾게 됩니다. 파스타도 종류가 참 많죠? 코스 요리 혹은 정말 개인 레스토랑 비싼 곳부터 아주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체인점, 뭐 그 백종원의 롤링 파스타 같이 그렇게 저가까지 쭉 가격대가 있습니다. 이날 먹고 싶었던 파스타는 조금 특이한 파스타를 먹고 싶었어요. 어, 막 퓨전? 짬뽕 파스타? 뭐, 뭐, 뭐 다 섞은 무슨 파스타? 뭐 이런 파스타가 먹고 싶었던 거는 아닌데 그 사장님만이 만드는 그런 메뉴를 먹고 싶었고 그런 걸 찾다 보니까 경북대학교 북문에 있는 앞치마 입은 남자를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거기가 막 인생 파스타라는 말도 있고 좀 평이 대체적으로 좋더라고요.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닫았죠. 그래서 근처에 있는 미들 삼십일을 갔는데 여기도 그래도 막 실패한 느낌은 아니었고요. 사장님만의 고유 메뉴인 차돌 파스타를 먹을 수 있어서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들어간 집이긴 했지만 생각보다 깔끔했습니다. 내부도 젊은 감성으로 꾸며져 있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삼덕동과 비슷한 분위기이긴 하지만 훨씬 좁았기 때문에 그런 뭔가 갬성갬성한 분위기는 나지 않았고 그냥 깔끔하게 빨리 먹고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파스타 집이었습니다. 가격대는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선 사이인데요. 분명히 쓴 재료나 그리고 맛으로 비교했을 때는 저렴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대학가에서 두고 본다면 막 그렇게 저렴한 느낌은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더 비싼 정도? 맛으로 비교해 본다고 하더라도 음, 확실히 다른 집이랑 비슷한 맛이지만 대학가 기준으로 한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는 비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천 원 정도 비싸다고 보면 되겠네요. 제 기준에는 굉장히 무난하고 또 약간은 대학가에서 가격대가 있는 데이트하기 괜찮은 그 정도의 집이었습니다. 이런 코로나 불경기에도 살아남아 있다는 건 정말 뭔가, 뭔가 있는 거겠죠? 요즘 대학생들 입맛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제 입에는 약간 무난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메뉴는 한 다섯 개? 여섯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날 제일 맛있게 보였던 건 슈림프 로제 파스타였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가 집에서 계속 혼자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먹었기 때문에 이날은 그 베이컨 토마토 파스타와 그리고 차돌 오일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차돌 오일 파스타를 다른 분들도 많이 먹었던 것 같더라고요. 블로그 후기도 많았고 또한 다른 데서 보지 못한 비주얼이었기 때문에 신기함에 시켜보는 것 같았습니다. 음식은 적당히 빨리 나오는 편이었고 조리하시는 사장님 그리고 직원분 모두 아주 젊었습니다. 역시 대학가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차돌 오일 파스타, 아, 또한 처음에 오면 물을 주는데 그 물이 정수기 물이 아니고 페트병에 오는 물이라서 그 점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물론 다 씻고 그렇게 하겠지만은 손을 타고 탄다는 게 기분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쓰레기가 조금 걱정되기는 하지만 위생을 생각해서 종이컵이랑 또 새로 뜯은 그 페트병 물을 준다는 점에서 아주 좀 배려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차돌 파스타와 토마토 파스타 모두 비주얼이 좋았어요. 슈림프 로제 파스타는 슈림프가 많이 들어가서 더 비주얼이 좋다고는 하지만은 차돌 오일 파스타도 충분히 차돌이 많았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넣어줄 수가 있구나 싶을 정도로 많아서 끝까지 오히려 차돌이 남아돌 정도였어요. 토마토 베이컨 파스타는 베이컨이 엄청 많다는 느낌은 못 받았고 그냥 적당히 맛있는 파스타였습니다. 면 삶기도 좋았고요. 아주 바닥바닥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퍼지지도 않았습니다. 양은 다른 집보다 조금 많은 편이었지만 일 점 오 배로 많다까지는 아니고 한 일 점 이 배 정도? 그래도 남자 혼자 이 파스타를 먹었을 때 배가 찰 정도로 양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한 여자 혼자 이 파스타를 한 그릇 다 먹으면 적당히 배가 찼다 할 정도의 양입니다. 그래도 동성로나 아니면 수성못이나 이런 데 있는 비싼 파스타집에 아주 조금 나오는 그런 파스타보다는 훨씬 양이 많았습니다. 차돌 오일 파스타는 오일의 향이 강하기보다는 차돌의 맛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 차돌 기름기 자체도 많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아주 오일리한데 더 오일리해서 오히려 맛있었어요. 하지만 약간 고기 비린내 같은 게 조금 나기는 났습니다. 그래도 이 가격에, 어, 맛있는 차돌 오일 파스타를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음, 아주 경쟁력 있는 일 같아요. 먹을수록 오히려 한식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식이라기보다는 맛있는 고기 반찬에 면을 넣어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저는, 어, 상하이 파스타, 짬뽕 파스타 이런 퓨전 파스타를 좋아하지 않는 편이라서 사실 차돌 파스타에 엄청난 매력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 메뉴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충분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 그런 메뉴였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베이컨 파스타는 시중에 파는 그런 토마토 소스로 만든 게 아니고 직접 뭔가를 첨가한 듯한 그런 맛이 났어요. 조금 적당히 산미도 있고 그리고 베이컨의 고소함도 잘 들어가 있고 잘 만든 파스타였습니다. 하지만 뭔가 특이, 특이하고 특별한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었어요. 면, 소스, 면이 소스랑 잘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끝까지 싱겁지도 짜지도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차돌 파스타가 조금 더 달다고 느껴졌어요. 여기 음식이 전체적으로 조금 짜고 달고 좀 자극적인 그런 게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대학교 근처가 대체로 이렇게 조금 달고 짜고 이렇게 만들긴 하더라고요. 딱 먹으면 한 세 입까지는 오! 정말 입에 짝짝 붙는다 할 정도의 그런 맛? 음. 하지만 계속 먹다 보면은 입이 점점 짜와지는 <laughs> 물이 쓰이는 그런 맛입니다. 코로나 시대라서 밖에서는 끊임없이 그 적는 표 그리고 방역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었고, 아, 연인들이 대체로 많이 왔고요. 그리고는 남자들끼리 먹으러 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대-, 경대 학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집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제가 여기 처-, 여기를 들어오고 나서 블로그 검색을 했는데 뭐 가성비 좋은 파스타집 대체로 그런 식으로 많이 평을 해놓으셨더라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집에 비해 좀 비싼데 왜 가성비가 좋다고 하지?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슈림프 로제 파스타에 있는 그 새우의 숫자와 통통함 그리고 다른 곳보다 일 점 이 배 많은 면발 정도가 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차돌이 정말 많아서 끝까지 면을 다 먹고도 차돌만 이렇게 긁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줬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젊은이들에게 호응을 많이 얻은 것 같은 파스타 집이었습니다. 어, 총평을 말씀드려보자면 토마토 파스타는 삼 점 사 점, 그리고 차돌 오일 파스타는 삼 점 오 점 정도를 드리고 싶고요. 친절도는 사 점, 위생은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친구들이랑 편하게 와가지고 파스타가 먹고 싶을 때 쉽게 슥 즐기고 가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굳이 찾아와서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제가 만약 경북대학교 학생이고 후배 밥을 사줄 일이 있다 한다면 저는 여기를 한 번 더 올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